퓨전중화요리 진시황제. 어, 진, 이거 진짜 진시황, 진시황제예요?
음.
<laughs> 제목이 뭐예요, 이거?
진짜 진짜.
탕수육.
탕수육.
아, 그냥 탕수육?
어, 여기가 소스가
음.
블루베리.
블루베리 소스.
오, 아, 블루베리 탕수육.
아, 좀 특이해. 독특해.
아, 독특하네.
맛있어, 근데.
여기 특별한 곳이요. 블루베리 탕수육. 자, 맛있다는.
드십시다.
네.
네.
블루베리 탕수육.
드세요, 빨리. 음. 이게 보면 튀기는 게 작은 건데.
음. 이게 유린기?
음, 닭.
음.
닭을 돈가스처럼 튀겼다고 생각해.
어.
여보세요.
치킨 카스 같은.
음, 음, 그거는, 어, 그거, 식사는 거기.
야, 얘는 이 양파랑 같이 먹어.
누구 오셨는지 모르지.
아, 그래요? 양파랑?
아드님만 오셨나?
응, 같이, 같이 얹어서 이렇게 먹어도 어, 이 맛을 딱.
음. 어, 이렇게.
아니,
음.
양파와 함께.
며느리 아니야.
쓰러졌어요?
저요?
비비는 소리를 찍어줘야 되는데.
어, 소리, 소리 들어가죠. 소리 왜 이렇게 찰지지? <laughs> 안 드셔도 되겠어요?
맨날 한 젓가락 뺏어 먹거든.
<laughs> 저, 아, 누가 갖고 왔네, 벌써.
맨날. 내가, 내가 갖다 놓은 거야. 맨날 한 젓, 한 젓가락, 한 젓가락.
딱 맛만 보면 돼.
그러니까 이놈의 맛.
어, 너무 많아.
부추에. 네.
드셔요.